이날 한국 연예계는 일본 가수 스미다 아이코가 서울 특급 호텔의 상징 중 하나인 신라호텔 개관식에서 공연에 나서는 놀랍고 신나는 이벤트를 목격했다. 이 행사의 아이코의 등장은 충격적일 뿐만 아니라 여론의 파장을 불러일으키며 언론과 상류층에서 뜨거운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비밀 소식통에 따르면 스미다 아이코를 초청해 공연하기로 한 결정의 배후는 이부진 신라호텔 회장이다. 놀랍고 전략적인 움직임에서 이부진 여사는 아이코에게 직접 연락해서 이 중요한 개장 행사에 그녀에게 공연을 제안했다. 신라호텔에 강한 인상을 심어주기 위해 국제문화와 음악을 접목한 회장님의 센스와 비전을 보여준 대담하고 의미 있는 선택으로 보인다. 감성적인 목소리와 자신감 넘치는 연주 스타일로 유명했던 스미다 아이코는 반가움과 놀라움으로 공연 초청 소식을 접했다. 국제 무대에서 많은 성공을 거둔 아티스트임에도 불구하고 신라호텔 개관식과 같은 중요한 행사에 초청되어 공연하는 것은 그녀에게 생소하고 즐거운 경험이었다. 무대에 오른 아이코는 인상적인 공연으로 모든 관객을 사로잡았다. 그녀의 맑고 감성적인 목소리는 개장식 분위기를 정말 활기차고 매력적으로 만들었다. 호텔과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거물들을 포함한 신라의 고위 관객들은 그녀의 재능에 놀라움과 감탄을 감추지 못했다. 많은 이들이 이렇게 훌륭한 목소리는 처음이라며 아이코의 연주가 사실 사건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다고 입을 모았다. 스미다 아이코의 뛰어난 활약을 지켜본 이부진 회장은 만족감뿐 아니라 앞으로도 아이코가 호텔 신라의 대표가 되기를 바란다는 뜻을 밝혔다. 이는 아이코의 재능에 대한 인정일 뿐 아니라 국제시장에서 호텔 신라의 가치와 이미지를 높이려는 전략적 움직임이다. 국제적인 유명 가수와 신라와 같은 유명 호텔 브랜드의 결합은 잊을 수 없는 개장식을 가져다줄 뿐만 아니라 미래에 가능한 의 기회를 열어줄 것이다. 스미다 아이코의 뛰어난 재능과 이부진의 비전과 창의력으로 신라 호텔은 세계 호텔업계에서 입지를 굳힐 것이 확실시된다. 개장식이 끝난 후에도 화제는 끊이지 않았다. 행사에 참석한 많은 인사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아이코의 공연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천사의 노래 같았다. 아이코의 음악은 우리의 영혼을 울렸다 등 다양한 반응이 쏟아졌다. 이런 반응은 신라호텔의 이미지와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했다. 한편 이부진 회장은 개장식 이후에도 아이코와의 협력을 이어가기로 결정했다. 그녀는 아이코를 신라호텔의 공식 홍보대사로 임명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 이는 신라호텔이 국제적으로 더 큰 인지도를 얻는 데 도움이 될 것이며 아이코 역시 한국에서 더 많은 팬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아이코는 이번 경험을 통해 한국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으며 앞으로도 한국과의 문화 교류를 적극적으로 추진할 계획이다. 그녀는 한국은 나에게 두 번째 고향과도 같다. 이번 공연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고 앞으로도 한국 팬들과 자주 소통하고 싶다고 밝혔다. 신라 호텔의 개장식은 단순한 호텔 오픈 행사를 넘어 국제적인 문화 교류의 장으로 자리매김했다. 이부진 회장의 비전과 스미다 아이코의 재능이 결합된 이 특별한 밤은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앞으로도 신라 호텔은 이런 혁신적이고 감동적인 이벤트를 통해 글로벌